안녕하세요. 저번에 짜파게티 영상을 했던 아이니와 엄마입니다. 오늘은 아이니가 혼자 먹어볼게요. 이런 뿌디버디 라면이라고 이런 뿌디버디 라면이라고 있는데 제가 저 이번에는 제가 하얀 뿌디버디 라면을 처음 먹어봐요. 맛있게 예, 예쁘게 먹어볼게요. 그럼 뜨거울 뜨겁네요, 연기가. 음, 음 맛있네요.
무슨 맛이에요?
맛있는 맛이에요.
다른 사람 안 먹어본 사람이 알아듣게 얘기해야죠. 맛있는 맛이 뭐예요?
그 약간 국물의 맛이 나고, 왜 무슨 맛이지?
음.
무슨 맛일까?
고소한?
고소한 맛이 나는 거지.
그리고 사골 맛도 나고요.
사과 맛도 나고요.
사리곰탕 맛도 나고요.
사리곰탕 맛도 나요.
그리고
유튜브에 올릴 건 아니지요?
음, 네. 건더기도 보여주세요. 그 너구리 건더기.
건더기가 이렇게 생겼어요.
아, 좀 빨리 먹는 것이 어때요? 시간이 다가와요.
빨리 먹자. 빨리 먹자고요.
호로록 먹어주면 안 될까요? 그렇죠.
아직 많이 뜨거워.
응?
아직 많이 뜨거워.
불어서 먹어요. 이렇게 들은 다음에 번쩍 든 다음에 불으세요. 이제 입으로 속 들어가세요. 다 호로록 하세요. 음.
음.
번쩍 들으세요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. 음. 이제 마저 먹겠습니다. 안녕 해주세요.
응? 응?
이제 안녕 인사해주세요. 크게.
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.
안녕.